그리고 저도 솔직하게는 이제 그 특종이 있긴 했는데 이 김지현 씨 말고도 다른 분 탤런트였었는데 이제 남자랑 결혼을 했어요.
그렇죠. 네. 네.
결혼을 했는데
김대오 기자의 스타 채널 <laughs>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
자, 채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 네, 그 오늘은 이제 그 여배우들의 고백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하는데요.
오, 여배우들의 성현아 씨.
바로 이제 성현아 씨하고 이제 김지현 씨의 고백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.
네.
이 김지현 씨에 대해서 요즘 젊은 사람들은 알까요?
룰라 잘 모를 것 같긴 해요.
그죠?
네.
90년대에 정말 대단했었죠.
어우, 난리도 아니었죠.
네. 지금 뭐 이름을 이야기하면 이상민 씨, 그 다음에 또 이제 지금은 현재 활동을 하지 못하고 전자발찌를 차고 있는 고영욱 씨, 그 다음에 또 신정환 씨도 잠깐 활동을 했었고, 채리나 씨 등등의 활동을 했는데 바로 이제 엉덩이 춤으로 대단한 인기를 모았고, 네, 그리고 또 이제 영화 썸머타임이라는,
네. <laughs> 고영욱 씨. 네. 그리고 채리나 씨. 히트, 히트, 히트. 아, 맞다. 데뷔했었죠.
네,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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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
<laughs> 보셨어요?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
그때 당시 이제 영화 기자였으니까.
저는 영화 기자. 저는 그때 미성년자여가지고 못 봤던 기억이.
나중에 본 건가요, 그러면?
전 나중에도 안 봤어요.
아.
<laughs> 네.
<laughs> 근데 이제 그 김지현 씨가 SBS 미운 오리 새끼에 출연을 해가지고 자신의 그 결혼 이야기에 대해서 털어놨어요.
<laughs> 네.
그래가지고 그 내용이 조금은 우리가 몰랐던 사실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두 아들에 대해서 고백을 했는데, 네, 그렇습니다.
아들이 있다고요?
그래서 이 두 아들이 그 이 사춘기였기 때문에 노출을 꺼려 해가지고 일단은 그때 결혼할 당시에는 고백을 하지 않았었는데 이제 다 잘 자랐다라는 이야기를 미운 우리 새끼에서 고백을 했습니다.
오.
이 김지현 씨의 친아들은 아니고 결혼하신 분의 이제 그 자녀들인데, 이에 대해서 그 세심한 배려를 할 필요성이 있어요. 그리고 저도 솔직하게는 이제 그 특종이 있긴 했는데 이 김지현 씨 말고도 다른 분 탤런트였었는데 이제 남자랑 결혼을 했어요.
그렇죠. 네. 네.
결혼을 했는데 친정에서 그 사람이 재혼인 줄 모르는 거예요. 아들이 있는 줄.
아들이 있는, 심지어 아들이 있는데도요?
응, 응. 그러니까는 재혼이라는 사실, 그 다음에 또 아들이 있다는 사실을 갖다 몰라가지고
어머머머머.
근데 만약에 뭐 이거에 대해서 그냥 뭐 기사화 하려고 그랬으면 충분히 할 수 있는데 또 이제 그 심금을 울리는 한마디, 또 이제 그 자녀가 너무 충격을 받는다 해가지고 그때 초등학교 1학년이었기 때문에 그냥 이제 지나갔죠.
음, 네. 아, 음,
근데 결국은 또 좀 오래 굉장히 살길 바랐는데 결국 그 커플도 이혼을 했어요.
음. 아, 그래요?
네.
아이고. 그게 이게 비밀 생기고 조금 감추고 결혼하면 또 약간 삐걱거리는 것 같아요.
<clears throat> 그렇죠. 그러니까 나름 이제 뭐 충분히 이해한다고 하지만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갈등이 있고 또 이제 뭐 가족끼리 그 내용을 알게 되어졌을 때 이제 갈등 상황이 벌어질 수밖에 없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.
음, 그쵸. 음, 또, 음,
그래서 김지현 씨 같은 경우에도 이번에 그 미운 오리 새끼에서 첫 번째로 이제 공개한 사연이죠.
네. 음,
사연인데 이것을 미운 오리 새끼에 출연을 하면서 이상민 씨 집에 가서 살짝 이야기하는 옛 동료에게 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했는데 오히려 이제 마음은 굉장히 후련해지지 않을까.
음, 어, 그럴 것 같아요.
그리고 또 오히려 또 뭐 김지현 씨가 일상생활을 하는데도 좀 불편함이 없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.
음, 음,
사실 이제 건장한 아들과 함께 다니다 보면 또 뭐지?
음.
뭐 이런 얘기도 있고, 예.
그쵸. 조카인가? 뭐 이런 생각도 할 거 아니에요.
그래가지고 이제 예전에 최진실 씨 같은 경우에 저랑 이제 그 같이 이제 찜질방에 놀러 간 적이 있었어요.
네. 찜질방. 와,
근데 야외에 이제 수영장도 있고 뭐 송추에 있는 곳인데, 아니 그렇게 뭐 비싼 곳이 또 아니고 동네에 계신 분들이 오시는 곳인데 거기서 이제 갓 태어난 이제 그 제 아기를 잠깐 안고만 있었어요.
엄청 좋은데. 어, 네. 아, 음. 아, <laughs> 네.
그랬더니 <laughs> 이제 그 진행하시던 분이 어머, 아기 또 낳으셨어요.
네.
<laughs>
그렇죠. 그럴 수 있죠.
예.
오해할 수 있죠, 충분히.
그래가지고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이거 전혀 아니에요.
아, <laughs> 주세요.
이제 <laughs>
주세요.
그랬던 경험이 있는데 어찌됐든 김지현 씨 이제 그 뭐 비밀을 가지고 있다는 게 가족으로서 좀 불편함이 대단히 큰 부분인데 이제는 좀 마음 내려놓고 또 이제 비록 이제 피는 안 섞였지만은 자식이거든요.
음, 그쵸. 음, 음.
하니까는 이 자식과 오붓한 시간, 그 다음에 또 남편과 더욱더 행복했으면 하는 바람이 듭니다.
그럼요. 네, 용기 있는 고백에 박수를.
네.
음.
네, 그리고 또 요즘 그 연예인의 어려움에 대해서 과거 어려웠던 시절에 대해서 털어놓게 하는 프로그램으로 또 잔잔한 인기를 얻고 있는 방송이 있습니다.
음,
바로 이제 김수미 씨가 진행하고 있는 김수미의 밥은 먹고 다니냐, 이 SBS 플러스에서 방송이 되고 있는데 여기에 이제 또 성현아 씨가 출연을 했어요.
네. 아, 음, 네. 어, 오랜만이네요.
성현아 씨 사건도 많았고 그다음에 사연도 많고 어려움도 지금 현재 많은데 이 금전적인 어려움에 대해서 이제 고백을 했습니다.
네. 음, 음, 네.
그래서 이 그 8살 된 아이를 홀로 지금 현재 키우고 있거든요.
그때 그 일로 인해 가지고 이혼을 할 수밖에 없었고, 그래서 이제 홀로 키우고 있는데, 성현아 씨 같은 경우에 지난 7년 동안 단 한 번도 울지 않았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
그러면서 이제 한때 이 성현아 씨가 굉장히 어려움을 겪었었는데 그때 당시 전 재산이 700만 원에 불과했던 시절도 있었다고 고백을 했습니다.
네.
지금은 좀 나아졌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, 성현아 씨 뭐 범죄 의혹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뭐 굳이 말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다시 한번 또 이 재기를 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으면 하는 바람이 듭니다. 그래서 사실 이렇게 털어놓고 보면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.
그렇죠. 이렇게 전에 방송에서도 그렇다시피 이렇게 좀 묵혀 있으면 이게 또 꽁꽁 싸매다 보면 엄청 커지거든요.
네. 그렇죠.
예. 그러니까 조금 더 털어놓고 또 약간 상담도 하면서 속,
네. 그렇죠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뭐 일부에서는 또 어려움을 이야기해가지고 뭐 복귀하려고 그런다, 뭐 반성 안 했다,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지만, 그러기보다는 오히려 좀, 아, 저만큼 저렇게 어려웠고, 아, 애절하다라는 생각으로서 좀 격려의 박수를 쳐줬으면 하는 바람이 듭니다.
네. 네. 그 연예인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화려한 직업이잖아요.
네.
근데 제가 아는 동생도 그 걸그룹으로 데뷔를 했는데 뭐 조금 활동하다가 좀 안 됐어요.
네.
그랬더니 이제 얼굴은 조금 알려졌고 그렇다고 해서 편의점 아르바이트를 할 수도 없고.
그렇죠.
그러니까 약간 뭐를 또 다시 준비하기에는 또 준비의 기간이 있어야 되는데 돈벌이는 없고. 그러니까 조금 힘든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.
네.
생각 외로.
그래서 이제 제가 아는 한 개그맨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방송 출연이 없을 때는 이 목욕탕 세신사로서 이제 생업을 하기도 했었고, 또 어떤 영화배우 같은 경우에는 이 지하철에 밤에 청소를 하거든요.
어, 네. 네. 어. 아, 음. 사람이 다 지나가고 난 후에.
열차가 안 지나다닐 때 거기서 이제 그거로서 생활을 하면서 또 자신의 인생의 꿈인 연기를 위해서 그렇게 매진하고 있는 친구들도 있는데, 그런 분들에게 오늘 박수를 한번 더
아, 네. 네, 격려의 박수 힘내십시오. 저희도 뭐 사실 힘내야 되잖아요.
응원하죠.
<laughs> 네, 저희도 힘내는 걸로 하겠습니다.
네, 그렇죠.
자, 오늘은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께 소식 전해드렸고요. 여러분, 계속해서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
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
안녕!